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부터 25절까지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지혜로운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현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이 세상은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를 통하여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대 사람에게는 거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우리가 나눈 말씀과 연관해서 이어서 살펴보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을지 모르나, 그러나 결국은 그 속에 생명이 없는 일, 생명이 없는 일, 생명이 없으니 다시 말하자면 어떤 큰 카테고리에서 죽음에 속한 일이고, 하나님의 일은 이건 생명의 일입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아까 구약에 봤듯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관하에만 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생명입니다. 그래서 짐승을 먹을 때 피째 먹지 말라고 한 것은 이제 그 생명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늘 상기시키는 계명이 되겠고, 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지난 성경에 그런데 사실 성경에 여러모로 암시되어 있지만 그렇게까지 표현 안 한 것, 지난주에 제가 텔레비 BBC에서 한 그 물에 대한 걸 보다 보니까 그냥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물이라고 하는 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의 욕망에도 어떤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다. 물이 무한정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결국 땅이든지 물이든지 다 생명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땅을 떠나 살 수 없고 물을 떠나 살 수 없는 것처럼 그 생명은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인간인은 그 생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지어내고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물론 우리가 말하는 참생명, 진짜 생명, 누구든지 제 생명을 얻고자 하면 이르리라 할 때 그 제 생명, 자기 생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육체적인 생명, 이 생물학적인 생명도 결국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생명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세상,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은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 예수님은 이 세상을 그렇게 이제 부르셨습니다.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에서 어떤 업적을 남기거나 성공을 거두거나 번영을 누리려는 것은 그것은 인간의 일을 마음에 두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들, 내가 참 이 땅에 태어났으니 어떤 업적을 남겨야지, 또는 어떤 큰 성공을 거둬야 되겠다, 또는 할 수 있는 대로 번창하고 영광을 누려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오히려 우리가 참된 것을 추구하는데 어떤 유혹으로 여기고 마음과 생각과 힘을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그 뜻에 순종하는데 집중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가 음란하고 죄가 많기 때문에 많으니 많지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일을 남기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드러내고 인정받느냐 하는 것을 잊어먹는, 자기를 부인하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구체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길은 이 땅에서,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땅의 이 세대에서는 십자가를 지는 길로밖에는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음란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꼭 성적인 타락이라기보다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예언자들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하나님 아닌 어떤 것, 우리의 참 신랑 되신 오직 유일한 사랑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이 아닌 어떤 것 또는 어떤 세력, 그것을 섬기고 가장 먼저 사랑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겠지만, 근데 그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음란이라고 표현한 것, 그래서 성적인 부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무겁게 여겨야 될 죄로 나타난 것도 우리 마음에 늘 새기고 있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가장 큰 죄를 말하면서 성적인 부도덕에다가 빗대서 말했다고 하는 것은 성적인 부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근원적인 잘못인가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 말하자면 우리들도 그런 채로 나름대로 어떤 구원에 대한 관심은 있습니다. 그게 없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으며 그것을 또 나름대로 추구하기도 합니다. 어디서 찾는가? 두 가지입니다. 결국 두 가지입니다. 힘, 또 하나는 지혜. 거기서 찾습니다. 우와! 할 정도의 힘과 심오해 보이는 지혜, 거기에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 있을 줄로 믿고 찾습니다.
근데요.
그런데 이거는 참 어떻게 보면 힘이나 지혜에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태도는 이렇게 이게 참 어렴풋합니다. 어렴풋할 뿐더러 결국은 왜곡되고야 말 어떤 인식이고 태도입니다. 물론 그 말 자체로 맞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힘이며 지혜입니다. 생명의 힘, 우리의 죄를 도말해 줄 수 있는 어떤 힘. 그럼 권력자가 아니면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어떤 힘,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힘, 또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어떤 죄의 세력을 누를 수 있는 힘, 우리를 사사건건이 붙들고 좌지우지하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 세력을 이겨내는 힘, 이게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또 우리를 혼잡하고 어지러운 가운데로부터 빛으로 인도해서 그 빛에 거하도록 할 어떤 지혜 역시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에 그런 힘이나 지혜가 있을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아니, 꼭 그렇게 음란하고 죄가 많지 않아도 어떤 세대라고 해도 이러한 힘과 지혜를 스스로 지닐 수는 없습니다. 이 힘, 다른 힘이 아닌 바로 이 힘과 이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인간 나름대로의 최고의 지혜가 있다면 바로 이거, 이 힘과 지혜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고 하는 이 깨달음, 이 지혜입니다. 이것이 인간으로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세대의 그 음란함과 죄 많음이 드러나고야 맙니다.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리스도에 의해서. 예수님께 오셔서 삶의 모습으로 또는 권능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 우리들에게 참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는 것이 드러나요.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데 인간들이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시고 오셨으면 우리가 할 수 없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이루시면 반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이 단적으로 그리스도를 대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스도, 특히, 특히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명백히 드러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는 다름 아닌 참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라면 십자가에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서 그리스도시라면 십자가에 달리셔야 합니다. 이 세대가 음란하고 죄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렸다고 하는 이런 말씀은 그 음란한 마음, 죄 많은 마음에 이건 단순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들이 추구하는 것과는 전혀 맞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어서 구원받는 사람들인 우리에게는 이 그리스도, 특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처형 받으시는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힘이시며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 어떤 종교적인 전통을 지닌 유대인들은 기적을 요구하고 철학적인 전통을 지닌 헬라인들은 지혜를 추구합니다. 거기에 우리를 구원해 줄 무엇인가가 있을 줄로 알고 그것을 요구하고 추구합니다.
기적이나 어떤 권능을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것은 그가 그리스도일 수는 절대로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리스도라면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죄인으로 그저 옆에 그것도 뭐 다른 파렴치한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죄인으로 십자가 처형을 당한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나 식의 심오한 어떤 지혜를 추구하는 이들에게 그것은 어리석은 일일 뿐입니다. 그래서 몇십 년 전의 일입니다마는 중동 지역에서 십자가가 많이 발굴이 됐어요. 초대교회, 옛날 교회에서 십자가가 많이 발굴이 됐는데 십자가의 모양이 이상합니다. 십자가처럼 안 생긴, 십자가는 십자가인데 죄인이 달려 죽는 십자가를 연상시키지 않는 십자가의 모양, 뭐 이상하게 돼가지고 학자들의 해석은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너무 노골적으로 해서 여기에 달리신 예수가 우리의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 말이 안 되겠기 때문에, 아니 거기 그 파렴치한들만 죽는 그런 식으로 죽은 인간을 너희가 지금 와서 나한테 믿으라는 것이냐. 그래서 그렇다고 또 십자가 버릴 수 없고 하니까 십자가를 우리는 간직하되 다른 사람들이 나갈 때는 그 어떤 흉악한 모습을 제한 모습으로 상징을 삼았던 것이 아닌가. 어리석은 일, 걸려 넘어지는 일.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그가 어떤 배경과 전통을 지녔건, 그가 어떤 교육 환경에서 자라났건, 그가 어떤 사회적인 형편에 있건, 그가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인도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고대인이든 현대인이든 과학자든 농민이든 사회주의자든 자본주의자든 신비주의자든 합리주의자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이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리신 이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힘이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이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